다들 키우시다 보면 응급실에 가셨던 일이 종종 있으셨을 것 같아요. 율이가 태어나기 전엔 아이가 입원하는 일이 종종 있다며 실비보험을 더 들으라고 하더라고요. 필요하면 나중에 더 들자 하고 태아보험이 바뀌는 기본적인 실비만 들고 말았는데 돈 쓰지 말라 하듯 저희 율이는 엄청 건강하고 밥도 잘 먹고 참 잘 자는 아이였습니다. 걱정되는 게 있다면 변비라고 해야 할까요? 어린이집에 처음 다닐 때도 기본적으로 콧물은 줄줄 났지만 열감기 정도는 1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했습니다. 그렇지만 운동신경이 없어서 그런지 잘 넘어지고 잘 다치긴 했습니다. 다치는 일 때문에 응급실에 가는 일이 종종 있었는데 한 번은 율이가 점심을 먹더니
엄마 배 아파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똥 싸! 했더니 안 마렵대요. 이 녀석이 밥 먹기가 싫어서 그런가 싶어 병원 가자 했더니 밥 먹고 나서 괜찮아졌대요. 깨병을 부렸군 했습니다. 그렇게 있다가 또 저녁 먹기 전에 배가 아프다고 또 대굴대굴 굴르더라고요. 요 녀석이 먹보인데 배가 아프다고 핑계대고 밥을 거부하는 건가 싶어서 거짓말 치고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이 왕주사 놓는다 얘기해줬는데도 너무 아프다면서 가재요. 진짜 아프구나. 어디가 아픈 거지? 싶어서 율이 아빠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애기 아파서 응급실 가니까 병원으로 오라고 했죠. 병원에 도착했더니 남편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응급실에 먼저 도착해 있었고 응급실은 한 명만 들어가는 게 가능하기에 율이 배사진 찍는 것까지만 보고 남편이랑 바톤 터치 후 밖에서 기다리는데 시간이 지나도 안 나오더라고요. 초조해졌습니다. 아이가 아빠에게 안겨 신발도 안 신은 채 안겨 나왔더라고요. 남편이 저를 보자마자 한 첫마디는 율이 발 씻기래요. 맨발로 응급실 여기저기 돌아다녔다고요. 이 녀석이 괜찮아져서 장난치고 뛰어다닌 거 아니야? 생각하는 찰나 남편은 율이의 병명을 얘기해 주더라고요. 병명은 기가 막혔습니다. 율이의 배사진엔 똥이 가득 찼고 관장하려고 관장약을 넣었는데 아빠랑 의사 선생님은 바로 싸면 안 된다고 하지. 병원 변기는 낯설지 못 사는 괴로움에 순식간에 맨발로 침대 주변을 돌았다고요. 그리고 나서 병원 변기에 큰 볼일을 본 게 창피하고 자존심이 상해서 엉엉 울었대요. 화장실에 예민하거든요. 에이그. 율이가 놀 때 참으면 안 되니까 화장실 가고 싶으면 얘기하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율이가 놀 때 너무 재미있으면 화장실 꼭 참고 자기가 마려우면서도 꼭 역으로 얘기를 해요.
엄마 똥 마려 나한테 말해?
열심히 병원에 모든 걸 다 쏟아낸 율이가 집에 오더니 뜬금포로 자기는 이제 당근을 잘 먹어야겠대요. 얘가 토끼 매니아거든요. 토끼는 당근을 잘 먹어서 똥을 잘 싸는 것 같대요. 저랑 집에 와서 약속을 했어요. 응가가 마려울 땐 화장실에 바로 간다고요. 하지만 오늘까지도 우리의 율이는 역으로 저한테 얘기한답니다.
엄마 나한테 똥 마려 말해. <laughs>